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인천일보는 동구에 있는 한 시장의 일부 지붕이 석면 슬레이트로 돼 있어 상인들이 건강을 우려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이 소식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중부일보는 인천시가 희망하는 지티엑스 D노선 Y자 형태의 용역 결과에 대해 시의회가 정부 계획에 반영될 수 있을지 우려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자세히 알아봅니다. 기호일보는 해양생태계 보호구역인 옹진군 대이작도 풀등이 해군 사격훈련의 표적이 되고 있다는 우려가 제기됐다고 보도했습니다. 경인일보는 연간 이천억 원에 달하는 버스 준공영제 적자 보전금으로 인해 버스 요금 인상을 검토한 인천시가 고심 끝에 요금을 올리지 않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그럼 중부일보 기사 자세히 살펴봅니다. 인천시가 고안한 지티엑스 D노선 Y자 형태의 용역 결과를 두고 인천시의회가 제사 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이 같은 안이 반영될 수 있을지 우려하고 있다고 전했는데요. 인천시의회 박성민 의원은 시의 용역 결과는 타 노선들에 비해 사업비가 커서 정부 계획에 반영될 수 있을지 의문이라며 불발될 경우 이의 제기 등 수정 요청은 불가능하며 두 마리 토끼를 잡으려다 모두 놓치게 되는 건 아닌지 걱정이라고 밝혔다고 전했습니다. 이에 인천시 이정두 교통국장은 국토부 등을 설득해 Y자 형태의 노선을 관철시키겠다고 강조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다음은 인천일보 기사 살펴봅니다. 동구에 위치한 한 시장의 일부 지붕이 석면 슬레이트로 돼 있어 상인들이 건강을 우려하고 있다고 보도했는데요. 시장 한쪽을 덮고 있는 지붕이 일 급 발암물질인 석면으로 구성된 슬레이트지만 상인들은 단골 손님을 잃을까봐 자리를 옮기지도 못하고 계속 석면 지붕 아래 머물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구는 슬레이트 철거 민원이 접수돼 토지 소유주에게 철거를 독려했지만 비용 부담 등으로 철거가 쉽지 않은 상황이라고 전했는데요. 윤재실 동구의회 의원은 구 석면 안전관리 및 지원에 관한 조례에 따르면 슬레이트 시설물에 대한 사용 실태를 조사할 수 있다고 표기돼 있다며 정확한 실태 조사를 통해 상인과 주민들의 안전을 위한 대책이 마련돼야 한다고 지적했다고 신문은 보도했습니다. 지금까지 신문 속 뉴스였습니다.